같은 거래, 같은 수수료. 하지만 누군가는 캐시백을 받고 누군가는 그냥 돈을 버리고 있습니다. 차이는 단 하나, 어디서 가입했냐입니다. 거래 수수료는 줄이고 수익은 높이고 이제는 똑똑하게 거래하는 시대입니다. 차트해커 유튜브 채널을 통해 가입하면 모든 매매의 수익을 평생 최소 1% 이상, 많게는 500%까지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Bitcoin Solution TV의 차트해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게이트아이오 거래소에 회원가입하고 선물거래 수수료를 평생 60% 페이백 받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게이트 거래소는 업비트 거래소와 트래블룰이 연동되어 있어 입출금이 자유롭고 타 거래소 대비 수수료가 낮은 편에 속하는 거래소인데요. 단 3분이면 수수료 페이백 혜택을 평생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하다보면 포지션 진입하기도 전에 수수료부터 나가죠. 하지만 차트해커 유튜브 채널을 통해 가입하면 매매마다 무조건 발생하는 수수료 60%를 다시 내 계정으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거래량이 많을수록 돌려받는 수수료는 커지고 실제로 이 혜택을 활용해 수익을 낼 수도 있죠. 이미 계정이 있지만 수수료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더라도 게이트 거래소는 1인 최대 5개의 계정을 운용할 수 있기 때문에 탈퇴 후 재가입이나 계정 추가 가입을 통해 평생 유지되는 캐시백 혜택에 적용된 계정을 가질 수 있고요. 계정이 없으신 분들은 그대로 쭉 따라만 하시면 평생 60%의 수수료 페이백 혜택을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게이트아이오 거래소의 선물거래 수수료는 지정가 0.02%, 시장가 0.05%인데요. 페이백 혜택을 적용받게 되면 지정가는 0.008%, 시장가는 0.02%로 상당히 저렴한 수수료로 매매를 진행할 수 있고 차익인 0.012%, 0.03%는 수익에 더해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평생 수수료 60% 페이백 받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설명란에 나와 있는 평생 수수료 페이백 할인 혜택 링크를 클릭해 접속합니다. 차트해커 유튜브 채널에서 적용받을 수 있는 모든 거래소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게이트 거래소 가입 메뉴를 클릭합니다. 그럼 바로 회원가입 창으로 연결되는데요. 회원가입 먼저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계정으로 사용하실 이메일 먼저 입력해주시고 아래 referral code, 가입 코드가 입력되어 있어야 평생 수수료 혜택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자동으로 입력되어 있을 건데 차트해커 약자 CHART HKR 코드가 입력되어 있는지 한번 체크해주시고 동의 항목에 체크, sign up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동가입 방지 프로그램 진행해주시면 입력하신 이메일로 인증번호가 전송됩니다. 인증번호 입력하시고 넥스트 버튼 클릭하면 비밀번호 설정창으로 연결됩니다. 비밀번호는 8자 이상 문자와 숫자를 혼합해서 설정하시면 되고요. 대문자와 특수문자 포함은 선택사항입니다. 비밀번호 입력하시고 컨펌 클릭하시면 간단하게 회원가입이 완료가 됩니다. 가입하신 이후에 거래소 메인 페이지에서 우측 상단 사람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8자리 숫자로 된 UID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UID 8자리를 복사하셔서 차트해커 다이렉트 문의하기 링크로 메시지를 주시면 평생 60%의 수수료 페이백 혜택을 바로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 출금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신원인증, KYC 인증을 진행해줘야 합니다. KYC 인증 절차까지 빠르게 알아볼게요. 거래소 메인 화면에서 사람 모양 아이콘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Identification 항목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되고요. KYC 인증 화면에서 Verify Now를 클릭합니다. 신분증과 휴대폰이 필요합니다. 우선 성과 이름을 영문으로 작성합니다. 신분증은 주민등록증, 여권, 운전면허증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 신분증 정보를 입력합니다. 면허증 번호 또는 주민번호를 입력하면 됩니다. 입력하셨으면 넥스트 스텝 클릭. 이제 카메라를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휴대폰으로 넘어가야 합니다. 화면에 떠있는 QR코드를 휴대폰으로 스캔해 이동합니다. 신분증 앞면과 뒷면 촬영과 얼굴 인식이 진행됩니다. 빛번짐이 있는 경우 다시 진행해야 하니까 처음부터 살짝 어두운 상태에서 촬영하시면 되고요. 얼굴 인식까지 진행하면 KYC 인증 절차는 완료가 됩니다. 2, 3분 뒤에 다시 KYC 인증 메뉴로 접속하면 승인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회원가입부터 KYC 인증 완료했다면 평생 적용되는 60% 수수료 페이백 혜택부터 거래소의 모든 서비스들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수수료 페이백 혜택은 가입을 하시고 반드시 차트해커 다이렉트 문의하기 링크로 연락을 주셔야 평생 60%의 수수료 페이백 혜택이 적용되니까요. 간단한 가입하시고 수수료 혜택 적용받아 가시면 되겠습니다. 차트해커 전용 링크로 가입한 계정은 평생 혜택이 적용됩니다. 한번 가입하면 끝! 이제부터 수수료는 줄이고 수익은 늘리는 똑똑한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진행되지 않는 부분이 있거나 이미 계정이 있는데 수수료 혜택을 받지 못하는 분들은 지금 바로 차트해커 다이렉트 문의하기 링크로 연락 주셔서 소중한 거래 수수료, 아까운 거래 수수료 돌려받으세요. 지금까지 비트코인 솔루션 TV의 차트해커였습니다.